발톱은 조금 짧기 때문에 본인이 보고 여기 빠질 것 같은데 싶으시면 다시 교체를 해야 되니까 이쪽 발은 다 나가서 빠질 때까지 하시면 돼요. 필기하시면
오늘 균집은 최대한 제거를 할 건데 어, 한 달 뒤에 오셔서 또 균집을 제거하셔야 돼요.
네.
제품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되거든요.
아, 뭐, 바, 바른?
발을 씻을 때도 샴푸를 해주셔야 돼요. 왜냐면 얘네는 균집이 물로 씻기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전용 항균 샴푸로 씻어주셔야 되고.
아, 근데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, 아니, 못 걷는 거 힘들어요? 아, 그 정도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무 지장 없으세요.
거의 없으신데 이쪽으로 갈수록 신경이 예민해져요.
아,
그리고 발은, 발톱은 되게 신경이 예민한 부위거든요.
예. 아,
그래서 조심스럽게 할 건데 눌렀을 때 아프세요?
예, 눌렀을 때 아파요.
아,
저 신발 신는데 좀 눌리는 것 같아가지고.
우선 스케일링을 해드릴게요.
진동감이 있어요. 놀라시지 마세요.
예. 비용은 얼마 되는 거예요?
분들 많아요.
아,
이 정도면 엄청 심하다고 볼 순 없어요.
아, 그럼 엄청 심한 것 같아가지고.
음. 대신 종호 부분까지 발톱 전체가 다 균집으로 감염이 되셨어요. 곰팡이균에.
아,
네.
예.
지금 살릴 수 있는 부분은 이 정도밖에 없어요.
아,
네. 그만큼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일 년은 잡으셔야 돼요. 지금 보시면 안에도 텅텅 비었는데 이 발톱이 다 여기가 균이 다 감염이 되셨어요.
제가 한번 잘라볼라 했는데 힘들더라고요.
네, 이거 아마 집에서 자르면 억지로 자르면 얘가 두껍잖아요.
아, 손톱깎이로. 예.
그래서 여기가 통증이 되게 심하세요.
예, 시- 너무 심해가지고.
아프세요?
아유, 아픈 게 없어. 아, 아프진 않아요.
오늘 이렇게 스케일링 하면 발톱 밑에 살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.
예,
그래서 이 차 감염을 잘 예방해 주셔야 돼요. 신발 소독이나 발 씻는 거.
예.
많이 심할 것 같아요.
집에서 테이핑이라고 해서 여기 살을 당겨주는 거 이따 가르쳐 드릴 건데 살을 억지로 내려주셔야 돼요. 이제 매일.
아,
그리고 오늘은 안 할 건데 다음에 오셔서 여기가 지금 소실이 됐잖아요.
예,
발톱이.
예,
복구를 시키는 레진젤이라고 해서 보셨어요, 영상?
예, 그건 뭐, 그, 예, 그, 고기 모양대로요?
젤 연장하는 거. 네.
예, 봤어요.
이 차 감염을 예방하는 실버플러스 향균 레진젤인데 그거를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게 함몰형이기 때문에.
아,
발톱이 좀 가볍지 않으세요?
예, 가벼워요.
아, 저거 이따 찍을 거거든요. 발에 어떤 문제가 있나?
예.
오른쪽이 더 심하게 망가졌을 수도 있어요.
아,
이쪽을 덜 데이려고 오른쪽을 더 쓰기 때문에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.
예.
이쪽은 약간 느낌 있으시죠?
예.
직업이 오래 걸으시는 편이에요?
아니요, 오래 걷는 건 아니에요. 앉아있는 직업이긴 한데, 그래도 한 번씩 일할 때가 있어가지고 움직일 때가, 그 시- 그 신발을 가려서 신어야 되니까, 또 신고 싶은 것도 못 신어가지고.
앉아있는 직업이시고. 네. 악시스나 뉴발이 조금 발볼이 넓게 나오는 편이거든요.
그래서 예, 뉴발을 샀어요.
뉴발 많이 신으세요?
예, 일부러 샀어요, 뉴발을.
어...
원래 나이, 근데 거기서 무- 먹는 것도 좋거든요, 무전약.
아, 먹는 거 계속 드시고 계세요?
아니요, 한 번도 안 먹었어요.
음, 다 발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 발톱 위에다 그냥 바르는 건가요, 그냥?
네, 뿌리 부분으로 영양이 다 공급이 돼요, 발톱은.
아, 아,
그래서 뿌리에 바르는 거랑 뿌리는 거랑.
아. 다 돼가나요?
네, 일도 출근하세요?
예, 예.
음.
안녕하세요.
한 번만 관리하시는 거죠? 우선 발을 씻으실 때는 이게 샴푸거든요.
예.
이거를 이렇게 짜가지고 물이 있는 상태에서 머리 감는 샴푸처럼 거품 내셔서 발 전체랑 발톱에 꼼꼼하게 거품 내시고 물로 헹궈 내시면 되세요.
아, 아, 거품 내고 물로 한 거야?
네, 거품 내서 좀 문지르다가 발톱은 부드러운 칫솔 같은 걸로 더 꼼꼼하게 해주시면 좋고요.
음, 아,
물로 헹구시고 발톱을 십 분에서 십오 분 드라이기나 이런 미니 선풍기로 말려주세요. 이렇게 이 발톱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사이사이 꼼꼼하게, 안 되시면 적어도 오 분이라도 해주셔야 되고요.
아, 드라이기 해도 되죠?
네, 이렇게 사이사이 다 말리시고 봤을 땐 물기가 없어도 이 사이에 되게 습해요.
네.
여기를 잘 말려주시고, 약은 이게 스틱인데 이거는 건강한 발톱을 자랄 수 있고, 이 뿌리 부분 있죠?
아, 예. 예, 그렇게. 예.
이렇게 사이드 꼼꼼하게 벌려가지고
아, 안 따갑네요. 아,
이렇게 살은 조금 예민하니 살짝 살짝.
예, 예.
이거 누르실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꾹 그냥 스치듯 발라도 나오거든요.
아, 예.
잘. 여기를 뿌려주세요.
이거는 뭐예요? 뿌리는?
이거는 변색된 발톱, 두꺼운 발톱.
아, 두꺼운 예.
네. 그래서 뿌리시고, 네.
총 세 가지를 해야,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매일 하는 건 저기 바르는 거는 이거 뿌리는 거.
네. 샴푸는 아, 저녁에.
그리고 이제 샤워하고 나서 이제
네. 자기 전에 약을 바르시고.
자기 전에.
네. 약 지속 능력이 열두 시간이에요. 그래서 아침, 저녁.
아, 예.
여기는 발톱이 눌렸던 부분이어서 피가 나 있어요, 살짝.
예, 맞아요.
음.
거기가 제일 많이 푼 데가.
원래